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트리플 킬.
안녕하세요.
다른 사람의 꿈에 갇히진 않겠어.
언더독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상대는 키아나인데요.
성까지 30초 남아.
키아나도 은근히 솔랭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매치업 중에 하나거든요.
날아갈 수 없으면 뛰라고. 넌 손가락 하나로도 충분해. 어디로 갈까?
퍼스트 블러드.
어? 점멸 썼네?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더 이상 그 누구도 잊으려 하지도 않아. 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리는 너무 좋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내 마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주 차트도 내가 1등이네.
와우.
입맛이 확 도는데? 가까이 오렴. 놀아볼까? 뱅뱅뱅!
이 키아나 대 아리 이 매치업은 서로 심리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매치업이 되겠습니다.
팬들이 나에겐 전부라고.
서로 계속 심리전의 연속이라서 되게 재밌다, 매치업이.
우리 자주 보네? 팬들을 기다리게 할 수 없어.
좋았다. 어? 아, 이게 안 죽는다고? 아, 이건 좀 아깝네.
달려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 넘지 마.
내리쬐는 조명 아래 그림자는 더 커지는 법.
근데 항상 아리 vs 키아나 요 매치업이 되면은 어느 쪽으로든 킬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어쩔 수가 없나봐. 서로 물러서면은 손해보는 상황이 많이 나와서
네 모든 게 한눈에 들어. 소원을 말해봐. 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여우처럼 빠르게.
항상 저렇게 키아나가 앞으로 있으면서 들어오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 된단 말이지.
다음 스케줄이 뭐였더라?
제가 아까 말한 심리전의 연속이라는 게 저런 요소가 있습니다.
연습생 시절은 까마득한 옛날 얘기지.
아주 재밌는 매치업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감전으로 딱 죽일만 했거든요.
춤추는데 허락은 필요 없어.
요거는 로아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키아나 상대로 원콤만 안 나면은 되게 유리한 고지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많아서, 그리고 인장은 그냥 로아 좀 늦더라도 라인전 최대한 세게 가주려고 인장까지 섞었습니다. 원래는 잘 안 가는데 요 매치업은 특히나 라인전이 좀 중요해서.
별처럼 너의 밤하늘에 머물러 줄게. 나만 쳐다봐. 너무 겁내지 마.
습니다.
느껴봐. 마음을 뺏겨버렸지? 내 안엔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하, 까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떤 의미인지 잊지 않겠어.
둘 나왔네. 로아라서 어지간하면 원콤은 안 날 것 같은데.
여보다 빠르.
제압되었습니다.
Good. 이번 판은 헤르메스 빨리 가줘야겠네. 상대 4AP여가지고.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눈동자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달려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타워랑 가까우면 보이거든? 뭐야, 여기 있는데?
이 순간을 기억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음식 갖고 정말 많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허설부터 다시 해보자.
로아 헤르메스인데도 원콤이 나네? 안 죽을 줄 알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에 보니 고향이 생각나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헤르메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흑역사가 뭔지 오늘 한번 신나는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느껴봐.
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아타칸이 저 훌라후프 돌릴 때 요 바깥으로 나가면서 맞으면 한 틱만 딱 맞는다는 거.
아기 혐오?
방금은 두 틱 맞았네? 멈춰있어서. 아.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학살 중입니다. Triple kill. Double kill.
요거거든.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G. 키아나랑은 요런식으로 라인전에 신경을 최대로 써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땡이네.
요번 상대는 오로라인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로라는 최근에 인기가 조금 시들긴 했는데 그래도 1tier에서 놀던 놈이라서 얘도 라인전이 진짜 센 편이라서 불은 결의 쪽으로 일단 들어줬고, 얘도 심리전의 요소가 많이 가미되는 매치업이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저는 오로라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감전이 버프 먹은 덕에 이렇게 Q선마 감전 오로라가 좀 더 대세인데, 한때 이제 2선마 유성 오로라가 대세일 때는 라인전이 정말 힘들었죠.
다음 스케줄이 뭐였더라?
요즘에는 그래도 숨이 좀 트이는 느낌?
First Blood.
Nice. W 찍고 오로라 Q에 반응해서 피할 생각으로 라인전 진행하시면 됩니다.
날 길들일 순 없어. 날아갈 것 같아. 넌 이제 내 거야.
그리고 우리 정글이 샤코라서 이 라인 주도권을 좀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바스타야가 어떤 존재인지 드디어 이해했어. 우리는
항상 라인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게 좋다. 선push.
상쾌한데?
카림이 위에 있는 것 같죠? 이거는 좀 보고 찍을게요. 3렙 스킬은.
연습생 시절은 까마득한 옛날 얘기지.
아이고, 아깝다.
여우처럼 빨리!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꼬리는 많을수록 좋다잖아.
이거 오로라가 너무
무슨 말인지 알지?
방심했는데? 샤코의 데미지를 너무 무시했어. 나이스.
추는데 허락은 필요 없어.
이거 정글도 엄청 유리하다 이러면. 빌드는 이번 판도 로아 갈 듯?
이게 내 자주 보네?
다른 사람의 품에 갇히진 않겠어.
난 라인전 상성 안 좋을 때는 그냥 로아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일단 지금 버전에서는 뭐 다음 버전에 아이템 AP 아이템들 패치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는 또 봐야 되는
똑똑히 기억해둬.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제고, 일단 지금 이 버전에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로아가 저는 쓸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날아갈 수 없으면 뛰라고. 달려볼까? 나는 야생의 존재. 이 숲
난 뼈방패지롱. 뼈방패 카타리지롱.
이게 내 세계야! 거울 너머로! 이게 전부가 아니야.
E는 맞아도 돼. 감전 오로라의 E는 맞아도 돼. 별로 안 아프기 때문에 이성마가 아니라서. 이성 오로라의 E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아프지만.
육체도 영혼도 충족됐어. 넌 내가 무섭지 않나 봐?
학생 중입니다.
가까이 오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기다리게 할 수 없어.
아유 아까워라. 평타가 나갔다면.
어딜 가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난 평생을 살아왔고 영원을 살아갈 거야. 다른 의미로 정말 아름답지.
아, 실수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리의 성배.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제압되었습니다.
이 순간을 기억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생 꼴이나 뒤쫓게 해줘.
전설의 추
나이스.
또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
가까이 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향이 괜찮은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아.
끊어주고. 이 아리는 알리스타를 바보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친구가 좀 많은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처럼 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지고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만 쳐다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까이 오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궁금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험한 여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 동물이나 배고픔을 느끼기 마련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영혼이 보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생의 존재, 이 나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내가 바라는 미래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아갈 것 같아. 마음을 뺏겨버리기 신난데?
전장의 지배자.
우리 자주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리치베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전장의 화신.
달려볼까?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어?
학살 중입니다.
달려보실까?
제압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적 더블 킬
리허설부터 다시 해보자.
예? 이걸 끝까지 친다고? 야쏘?
했습니다.
스마가 없는데 우리?
여우처럼 달려볼까?
근데 궁이 없어.
거기 가만히 있어요.
나이스.
예우처럼 빠르게.
나? 자, 요렇게 해서 오로라 상대로 게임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오로라도 심리전이 굉장히 중요한 매치업입니다. 감전이면 Q 위주로 피하려고 노력하시고, 유성이면 E 위주로 피하려고 가닥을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